펀치 쓰실 수 있죠? 펀치 뭐 여러분의 그게 허락한다면. 아야! <laughs> 와!
축하해요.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만나요.
오천오백 대 뭐야 젠장. 고맙습니다. 무슨 후원열차가 십이 레벨이 나갔어. 고마워. 나 인기 스트리머 된 거 같아. <laughs> 고마워. 나, 나 인기 완전 스트리머 같아. 어떻게 후원열차가 십이 레벨이냐고 젠장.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아, 그래, 그래서 메메가 생일 선물로 꽃을 줬어요. 꽃다발을 줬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꽃다발 선물도 줬으니까 한번 안아주겠지 해가지고 와, 안아줘요 하고 안았거든? 근데 메메가 은근슬쩍 나의 검열을 만졌어. <laughs> 나 그 당시에는 모른 척 했는데 메메가 은근슬쩍 만졌어.
메메 꾸에 너만 너만.
<laughs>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시트리님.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제가 일 분 넘게 기다렸거든요?
어, 정말요?
그, 왜 기다리게 하- <laughs>
저 생일인데 그 정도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것도 못해줘. 마음이 변했어. <laughs>
그, 죄송한데 제가 오늘 생일이라고 허그도 해드리고, 안아도 드리고, 이것저것 해드렸잖아요.
저기요, 허그한 다음에 저의 검열됨을 만지셨잖아요. 이 변태!
근데 또 허벅지도 만지긴 했죠.
<laughs>
근데 모두 다 만졌으니까 뭐 공평하지 않나?
뭐가 공평해, 이 변태! <laughs>
시트리만 다른 멤버들은 안 만졌지 다른 멤버들은 한 번씩 다 만졌으니까 우리 공평하게 한 거 아닌가?
어, 다 만졌나요?
그냥 시트리가 일찍 가가지고 못 만진 거지. 저희는 기회를 드렸어요. 저희는 항상 오픈 허벅지였어요.
저기 뭔 소리예요? 저는 만지고 싶지
아.
오팬무 물어보죠.
않았어요. 저기요! 저기요! 지금 뭔 소리 하신 거예요?
음, 나는 조금 시트리가 한 번쯤 만져주길 바랬는데 <laughs>
지금 바깥 아니에요? 수치심이 없나요? 저기요? <laughs> 밖 아닌가요, 지금?
우리 조금 오픈 허벅지였는데 난 시트리가 안 만져서 좀 섭섭했어. 나 조금 대놓고 만져달라고 이렇게 통통통통도 했는데 시트리가 더라고.
아, 아 진짜. 아, 내가 못 봤네.
응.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 허벅지, 허벅지 만져달라는 사인을 못 봤네.
시트리가,
<laughs>
시트리가 안아달라고 내가 한번 들이밀었는데 안아줘가지고 결국 내가 안아달라고 말로 했죠.
아, 미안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죠.
아, 네, 잘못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사과의 의미로 애교라도 한번 해야 되지 않나?
뭔 애교예요, 저기. 그, 그, 그.
아, 그런가? 그럼 소원권이라도 하나 주세요.
아, 소원권이요?
예, 잘못했으니까 소원권이라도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어디다 쓰게요?
메메만
<laughs> 어, 그건 제가, 그건 제가 쓰는 거죠.
어디다 쓰실 건가요? 네?
소원권이 제 건데 그 어떻게 쓸 건지 제가 정하는 거죠.
아, 제가 잘못을 했는데 그렇게까지 <laughs> 잘못했는 건가요?
오픈 동그를 맴매야 미에미에가 아니라 키모 키모가
네, 큰 잘못이죠. 아무래도 나는 기대하고 있었는데 기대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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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알았어요. 주, 주, 주면 되잖아요. 네. <laughs> 저,
그래서 저한테 뭐 물어보고 싶다거나 그런 거 없어요? 도트잖아요.
아, 저 물어보고 싶었는데
매너만.
네네.
팬티 뭐 입었어요?
어, 오늘이요?
네.
지금 앞에 풋장이랑 배장이랑 안장이 있어서 제가 지금 까볼 수는 없고 제 아침
네. 아, 까보면 안 되죠. 네.
예.
제가 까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제가
어, 푸짱이 깐다는데?
아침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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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laughs> 푸짱이 까는데?
제가 아침, 아침에 아침에 입고 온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은 저 오늘 흰색에다가 그 꽃무늬 패턴 있는 거예요.
네. 네. 오, 흰색의 꽃무늬.
레이스 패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
꽃무늬 레이스 뭐지?
잠깐만요.
뭐야, 지금 서로 까고 있는 거야? 뭔 상황이야? 뭔가, 뭔가 까고 있는 소리가 나는데?
어, 더 궁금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저희 지금 이 하나 핸드폰으로 네 명 돌려받을 준비 끝났어요.
아, 아, 뭐, 뭐 할 줄, 아, 그래요?
예.
아, 녹음은 끝났나요?
예. 아, 녹음 지금 어, 그 <laughs>
아직? 아, 아, 네네네네.
걸즈토크 어질어질하네.
<laughs> 아, 네, 이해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그,
아직, 아직 한참 남았어요. 아직 한참.
네네네.
응.
그렇군요. 저 그럼,
예. 궁금하거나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아, 애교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브이럽 허벅지
푸장을 드릴게요.
아, 뭐야,
클라우드
있어요.
애교해달라고!
팬티 클라우드
내 소원권도 갖고
있어요.
개주세요.
갔잖아!
별천 인기.
<laughs> 아니, 여보세요?
네, 전달받았습니다. 네, 전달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애교해주세요, 푸짱.
예, 안녕하세요. 응, 예, 나 귀여워.
아,
시트리가 더 귀여워.
뭐야!
아니, 저번에, 저번에, 어, 이런 식으로 애교 하시더만요.
<laughs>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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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정성을 담아줄 수 있나요?
아, 아, 어, 시트리 귀여워.
<laughs>
나보다 귀여워. 정말 귀염둥이 시장 응애.
이게 뭔 애교야? 이게 무슨 애교야, 진짜?
그러면 생일 축하 너무너무 축하하고, 이어서 더 짜릿한 분위기.
아, 저- 아, 네.
네, 푸장, 푸장 속옷 색도 안 물어봐줘요?
네, 네.
나 진짜 서운해가지고 그러네, 진짜.
아, 저 푸짱은 팬티 뭐 입었어요?
음, 나 오늘, 오늘은 보여줄까?
요? 응.
보여준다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뭐, 뭐지? 뭐지?
네이비, 네이비 색깔의 세트입니다.
아, 베이지 색깔. 아, 감사합니다.
음,
아, 베이지 세트. 아, 음, 감사합니다.
음.
저,
아니, 아니. 그, 저, 네, 그래요.
네, 네, 네.
버거 시트리가
저희 방송을 언제
뭐, 뭐지?
놀랐음에 은근슬쩍 시트리
뺏어버릴 거예요?
<gasps> 미쳤나봐.
만지려고 공개만자는 거임.
저, 저, 저 천사, 저 천사, 이천,
왜요, 왜요? 혹시 배짱 좀 바꿔줄 수 있어요?
이천, 진짜 이천 백번.
씨, 무슨 일이지? 무슨,
그래.
생일 축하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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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짱!
네.
팬티 뭐 입었어요?
그 대충 신경삭 머시기로 같이 봅시다.
저요? 저 아래 위로 세트로
네.
뭐 입을게요?
아!
아! 어, 오늘, 오늘, 오늘 안 보일 텐데.
어...
어, 이렇게는 안 보일 텐데.
어, 어, 어...
<laughs> 어?
속보, 승부 속옷.
어? 어? 어?
검정색?
검정색? 아니야, 아니야.
검정색 아니 하얀색?
투명, 투명. 투명, 투명.
뭐야, 또 뭐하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살색, 살색, 살색이에요.
아, 살색! 아, 그렇군요.
음.
근데 아까 뭐 했는데 그렇죠?
트리트리. 뭐가요?
아까 뭔가, 아까 뭔가 배짱이 뭘 했다고 막 그랬던 것 같아. 술렁술렁 했는데?
제가 슬렁슬렁 했다고요?
아니요, 모두가 이제 술렁술렁 하지 않았나요? 배짱이 뭐 한다고?
제가 뭘 한다고요?
네!
어?
아닌가요?
제가 뭘, 뭘 슬렁슬렁 거렸죠? 저는 글쎄요. 저 오늘 트리트리 빼고 엉덩이를 다 한 번씩 만졌는데 트리트리 엉덩이를 못 만졌어.
나 빼고? 아니, 그걸 왜 만져요?
그리고 트리트리가 잘못한 거 맞죠?
아니, 아니 그게 왜 내가 잘못한 거야?
잘못했어.
만지는 사람이 잘못하는 거지.
아니, 모두가, 모두가 만지게 해줬는데 왜 트리트리를 못 만지게 해요?
아, 그런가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제가 먼저 가버려서 그만 결리를.
어, 먼저 가버렸다고요?
네네, 죄송해요.
네?
네.
네. 아, 이거는 트리트리가 잘못했네.
아, 제가 잘못했어요.
천사의 그랜드슬램을 저지한 트리트리의 잘못이 많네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홀라벌떡 가버리고. 이건 소원권 줘야겠네요.
아, 왜 또 소원권이야, 대체.
아, 이건 소원권 줘야지.
아, 제가 그렇게까지 잘못한 건가요? 엉덩이를 안 만지게 한 게?
그럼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아, 네. 어디다 쓰실 건가요?
소원권 주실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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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드, 드, 드릴게요.
네, 네.
네.
아, 제가 요긴하게 쓰겠습니다.
아, 아, 네. 나 진짜, 나, 네, 네.
네, 네. 트리트리. 그러면은, 일단 급한 김에 오늘 팬티는 무슨
네.
오늘부터
색이에요?
제 팬티도 궁금하신 거예요?
내 장래희망은 펠디르다.
저는 생일, 생일을 맞은 사람인데요?
그럼요.
잠시만요.
알았어요.
잠시만요.
속옷 색깔만 알려주세요.
베이지색.
오렌지색?
베이지색, 베이지색.
베이지색?
네.
어, 안 입어서 베이지색인 거 아니죠?
아니, 입었어요! 아니, 저 밖에 나갔다는데 뭐 내가 팬티로 다니진 않죠? 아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생일 축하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안장도 바꿔줄 수 있나요?
안장 바꿔주세요.
네.
네?
안장, 안장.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라? 여보세요? 안짱? 안짱 왜 말 없지? 끊긴 건가? 아니 일부러 말 안 하는 건가?
어?
뭐지?
아니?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들리나요?
네, 네, 들려요.
<laughs>
저 물어보면 대답 안 해줄 거죠?
일, 일부러 그러는 거야, 지금?
에? 여보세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매, 이거 다 방송 소리가 들리는데?
어라? 에? 지, 안짱, 안짱?
아, 메메가 방송을 켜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아니, 메메가 자기 걸로 걸어놓고 그걸로 방송 보고 있어.
네.
<laughs> 소리가 안 들려.
어떻게 통한 거야, 지금까지? 저 근데 물어보면 안 알려줄 거죠?
이게 생일 방송이야. 정치 방송이야.
아니야.
뭐 입었는지.
요즘 소녀들은 이런 대화랑 만짐을
여...
말해줄 것 같아?
추구하는 건가 게.
생일빵 더 맞고 싶냐?
<laughs>
너무 어지러워.
아니요, 아니요.
아까, 아까 맞은 걸로 부족했어?
아니요, 아니요. 충분히 맞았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어? 뭐야, 뭐야, 뭔 일이야? 또 뭔 일이지? 또 왜 술렁술렁하지? 또 왜 술렁술렁하지? 뭔가 일어나고 있어. 벗기고 있나? 벗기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변태들이 있어.
술 안 먹었어요, 저도. <laughs> 응?
아니, 무슨 색이냐고 자꾸 달려들어서.
<laughs> 지켜냈나요?
지켜냈습니다.
아쉽다. 아, 아 근데, 근데 마마한테 들었어요.
힘들어.
안짱. <laughs> 저, 저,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아, 알겠습니다. 응. 근데 혹시 야호, 저 물어볼 게 있는데.
응, 응. 아니?
아! 뭐, 뭐가 아니, 아니, 아직 안 물어봤는데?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직, 아직 안 물어봤는데?
아니, 아니? 그러면은 나도 메메한테도 그랬는데 나도 물어볼래.
네. 어, 뭘요? 네.
먼저 물어보면.
먼저 물어보라고요?
응.
아, 뭐 입었어요, 팬티?
팬티를 뭐 입었냐 그러면 뭐 종류를 물어보는 거 삼각 팬티, 사각 팬티, 노 팬티, 티 팬티 막 이런 거 물어보는 건가?
<laughs> 최대한 자세히.
최대한 자세히? <laughs>
<laughs> 네네.
어, 삼각 흰색
삼각 흰색?
흰 삼각 팬티.
<gasps> 에치치! 대박! 에치치! 그냥 흰색 팬티입니까? 어머나!
예.
이건 에치치하네요.
에, 찌찌인가요?
네네네.
그러면 시트리의 찌찌 가리개는 뭔가 궁금하다요.
<laughs> 내 찌찌가 이게 물어본다고?
엣지 찌가리게.
내, 내 딜교, 나 왜 딜교 손해야? 저 잠시만요.
<laughs> 엣, 엣지 찌가리게.
봐야 돼요. 저 회색 입었어요.
회색?
네?
좋아. 정, 아, 좀 좋은 교환이었던 것 같아요. 기왕 그 알려준 김에 아래도 하- 알려주면 안 되냐요?
<laughs> 아래는 베이지색 입었어요?
따로따로구만 나쁘지 않아.
왜요? 왜 나쁘지 않지?
어, 색깔이 다양하면은 눈이 즐거우니까?
아, 새로운 시각이다.
음, 그럼 위, 위를 봤는데 회색이고 아래, 그러니까 위아래 따로 보면 되잖아.
그쵸, 그쵸. 맞죠, 맞죠.
음, 상체 보고 아, 회색이구나.
그치, 그치.
하체 보고 아, 베이지색이구나.
아.
그, 어, 골라 먹는.
아, 근데 아까 너무 저쪽, 저쪽 녹음하러 간 네 명한테 시달려서 그런지 이런 대화도 힐링이다.
음. <laughs> 재밌게 잘 하고 왔냐요?
아까 너무 시달려서. 어, 네. 근데 메메가 만졌어요.
네, 그 검열이 어딜 말하는 거야?
다른 멤버들은 팬티만 까는데
찌찌.
아, 어?
생일 당사자는 위아래 다 까게 됐네.
팬티를 만졌다고?
이게 맞나 크크크.
<clears throat> 아니, 아니요. 검열, 검열.
<gasps> 아니, 아니, 나 엉덩이나 허벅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찌찌였어?
검열입니다. 그, 야호 갔으면은 야호도 만져줬을 거예요. 별장한테.
내가
별장이 엉덩이를 더 만졌어야 되는데 저 못 만졌다고 서운하다던데.
<gasps> 나 나도 그럼 같이 만지지.
<laughs>
당하 당하고만 있진 않지.
아, 브이럽 이상해.
응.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참외들이 맨날 떼쓰면 내가 다 해줘서 아, 참외들이 자꾸 이제 떼쓰니까 나 이제 안 해주기로 마음먹었어. 나 이제 더 이상 이제 그런 요정 아니야. 와, 심상치 않은 요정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나 사나 사나. <clears throat> 님들이 자꾸 떼쓸 때마다 내가 어 아니 싫은데라고 하면서 다 해주니까 나 이제 단단한 요정이 될 거야. 나 이제 여러분들이 어? 막 떼써도 응 어쩔 질 질드셈 어쩔 티비라고 하는 요정 될 거야. 응.
해줘.
뭘 해줘 대주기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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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감사합니다. 운다고? 울면 죽일 거야. 죽인다. 아야. 트위터 생일 축하해. 요즘 일이 와서 방송 자주 못 보지만 그래도 쉬는 날엔 다 복습하고 있어. 요즘 아픈 게 보여서 마음 안 좋아. 건강이 첫 번째야. 그래야 우리 더 가, 오래오래 같이 놀지. 우리, 우리 친, 친구야 언제나 언니, 응, 생일 축하해. 응, 응, 고마워요. <laughs> 아닌데요, 안 하는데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안 하는데, 안 하는데요?
아닌데요? 고마, 고마워요.
울어?
아닌데요? 안 우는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응, 아, 아니, 네, 생일을 축하합니다. <laughs> 항상 따뜻하고 건강한 하루가 되시고, 오늘, 아니, 아닌데요? 안 우는데요?
언제 호박요정이 울보요정이 되었던거야.
감사합니다. 내일 더 건강, 건강하고 활기차게 앞으로도 참이 두개골 재밌게 해주시고 침 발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트리트리야, 오늘은 좋은 날이니까 울어도 돼. 에라이, 에라이.
<laughs> 그, 그, 그치만 나 안 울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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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나는 생일 축하한다, 바나나무. 내가 맨날 장난치고 괴롭혀도 귀엽게 꼼틀거리면서 놀아줘서 고마워요. 트리트리하고는 게임픽이나 스타일이 잘 맞아서 같이 놀면 재미, 재밌어? 재, 재밌어? 재밌어? 응. 나랑 노는 거 재밌어? <laughs> 나랑 노는 게 재밌대. 나랑 노는 게 재밌대. 안 하는데? 안 하는데? 나랑 동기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같이 즐겁게 방송해요. 응, 응, 응. 안 하는데? 트리트리를 만난 지 벌써 두 달 정도 되었네요. 덕분에 보생이라는 것도 해보고 옷이라는 것도 사봐보며 누군가를 진심으로.
트리트리는 울면 귀엽네 훅훅.
아닌데 안 우는데? 안 우는데? 응원하는 것도 해봅니다. 항상 참이를 위한 마음이 전해지는 것을 방송을 보며 느끼, 느끼고 있어요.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같이 롱런해요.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방송. 음, 음. 잠깐만. <laughs> 아닌데, 나 안 우는데. 나 오늘 한 번도 안 울었어. 내가 왜 울어? 나 안 울어. 나 울지 않아. 음.
<clears throat> 왜 콧물적이냐고요? 알러지라서. 저 아홉 시 십팔 분 알러지라서 지금 알러지 올라온 거거든요? 뭐, 뭐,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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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 십팔 분 알러지가 있어요, 제가.
지금 이분 울고 있는 건가요? 웃고 있는 건가요? 그냥 합쳐서 울고 있는 거라고 하면 되는 건가 아닌가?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요? 생일 축하 알러지 없는데요? 아닌데요? <laughs> 아니, 아홉 시 십팔 분 알러지 아무튼 조용히 하세요. 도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트리트리 생일 축하해요. 우리는 영원히 함께야. 드디어 생일 축하글을 남겨둘 수 있다는 거예요. 트리트리를 보면서 언제나 메메짱은 많은 에너, 에너지나 좋은 기운을 얻어가는 것 같네요. 그래서 자꾸만 시메트리는 존재, 존재, 존재한다라고 했, 했지면서 트리트리한테 치근덕대는 것 같기도.
혹시 비행하다 시차선 지나면 알러지 초기화되나요?
닥쳐봐 좀. 저게 씨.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나 어디까지 가서 까먹었잖아, 씨. 가, 가끔 아니었으면 다투 키모한 메메짱이지만 맞아, 내 찌찌 만졌어. <laughs> 언제나 잘 받아주고 친절하게 대해줘서 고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십 년만 함께 한다는 거네요. 알겠, 알겠지?
야, 근데 이런 상황에도 훌쩍훌쩍 치시울음인데 뿌에행 울었던 팬미팅은 얼마나 싫었던 거냐.
아니거든요. 안 싫었거든요. 아니거든요. 그리고 틈틈이 그런데
왜 너만 만져? 왜 너만 만져? 왜 너만 만져?
<laughs> 그니까 아트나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틈틈이 그런데도 시간이 부족해서 퀄리티를 많이 타협해버려 아쉽지만 이전에 테레키타운 내기 센시아트 오늘 날짜에 맞추고 싶었어요. 테리테리 날 좋아해. 야, 너무 야해요! <laughs> 야, 너무 야해요! 에치치 여기 여기 시트리나 메메가 찜이라고 써있어. 아, 야해. 야해, 야해. 야해! 몰라, 몰라, 몰라. 아, 난 몰라.
귀엽게 사랑해야 된다고? 아이씨. 사랑해! 왜 저, 뭘 사, 네, 나, 나 싫어! 싫어! 에, 싫어! 에, 싫어! 에! 감사합니다. 차미야를 넣어야 된다고? 아니, 차미야를 왜 넣어요? 차미야, 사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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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고맙습니다. 삼천 원 이전 고맙습니다. 귀엽게 하기. 이거 삼 사랑한다고 하기 고맙습니다.
미안 시트리야, 좋아는 하지만 사랑은 아닌 것 같아. 친구로 지내자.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어, 아, 아. 에, 에.
사랑까지는 잘 모르겠고 아무튼 트리트리 생일 축하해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이 되기를.
왜 자꾸 산 거예요? 이, 이, 이응, 이응님 만원원 감사합니다.
사랑해 트리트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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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선 그었잖아. 응, 나는 싫어. 나도, 나도 안 사랑해. 친구로 지내자, 우리. 앞으로 우린 친구야. 응, 좋은 친구야, 좋은 친구.
응, 다 꺼져. 그럼 내가 사랑할 거야. 크크크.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왕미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응.
응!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히바트바 리바. 다들, 이따 봐요. 금방 킬게요. 트위터를 확인해주세요. 제 캐스는? 그럼, 다들, 안녕, 우마마, 응, 안녕, 안녕, 고마워, 언니 축하해줘서 진짜 고마워, 응, 감사합니다. 축하해줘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다들, 이제 꺼져. 눈을 뗄 수 없어요, 지금.
아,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그게, 그, 음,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 음. 저기, 아, 아, 나 추워. 나 옷 입을래. 옷 입고, 옷 입고 쉴 건데? <laughs> 응. 아, 아, 지금 옷 입으면 되지? 아, 맞네. 아, 잠깐만, 나 옷 입을래. 아, 씨. 아, 뽀뽀해줘, 옷 입으라고? 알았어. 자, 응, 고마워. 자. <laughs> 고마워, 응.